뭐? 못 오겠다고? 학교 소개 시켜주겠다며!
<laughs> 아이, 미안, 미안. 면접 보기 전까지 카페라도 가 있어.
야! 야! 아, 잠깐만! 카페는 어디 있는데?
야, 빨리 와.
그러다 늦겠다.
면접 힘내. <laughs>
아씨.
에헤라, 디아. 첫 번째 이야기. 첫 만남.
하, 카페나 찾아봐야겠다. 어? 저건 뭐지? 제칠 회 한디원 영상제? 헐, 고작 일 년 배우고 이게 가능한 건가?
실무 중심 수업이라 <laughs> 가능한 거예요.
깜짝이야!
아, 아, 죄송합니다. 기분 나쁘셨다면 사과드릴게요.
괜찮습니다! 예쁘다.
어, 혹시 면접 보러 오셨나요?
아, 네.
그림 구경해봐도 될까요?
네, 물론이죠.
오, 정말 잘 그리시네요. 세부 전공은 게임 일러스트 쪽이신가요? 아는 잘 모르시나 보네요.
어?
<laughs> 디지털 아트는 영상 디자인, 디지털 애니메이션, 만화 콘텐츠 디자인, 게임 일러스트레이션, 성우 콘텐츠 크리에이터 총 다섯 가지의 세부 전공이 존재해요. 다양한 콘텐츠를 담은 수업을 통해 학점을 채운 뒤 졸업작품까지 통과하고 나면 총장명의 한성대학교 사 년제 학위가 나온답니다.
아, 아.
제가 너무 말이 많았네요. <laughs> 신입생을 보니 반가워서 그만.
아니요, 그, 괜찮아요. <laughs>
그럼 면접 힘내시고 학교에서 봐요.
네. 아, 면접 힘내자. 근데 전공이 뭘까? 전화번호라도 물어볼까?
뭐지, 이 기분은?